자, 레벨업은 이제 체력 30 찍을 때가 됐을 텐데 30 체력 찍으면, 체력 30 찍으면 이제 지력을 30까지 찍어줍니다. 자, 이번엔 5-1 지역으로 갑니다. 5-1 지역을 깨야 5-2 지역에 있는 밀드해머를 주워서 최강 무기를 만들 수가 있어요. 물론 5-2 말고도 그 밀드해머 같은 경우에는 2-2 쪽에서 파밍이 가능합니다. 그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이제 설명을 할 건데, 혹시나 노가다 귀찮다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깨면 되고, 노가다가 좀 오래 걸리면 한 2시간, 3시간까지도 잘못하면 걸리니까 그럼 운빨에 의지하기 싫다 그러신 분들은 이 맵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노가다 하는 편이, 노가다 하고 나서 무기 갖추고 나중에 여기로 오는 편이 더 쉽긴 해요. 여기는 대신 1지역이라서 그렇게 센 편은 아니기 때문에, 좀 귀찮긴 해도 그냥 일달 펄션으로 때리거나 아니면 마법 레이피어로 뽁뽁이 하시면 돼요. 저는 편의상 그냥 조금 더 빨리 지나가기 위해서 일달 펄션으로 대충 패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모로 떨어지고 요런 길들이 많은데 적당히 아이템 보고 떨어지면 돼. 아이템 보고. 아이템이 이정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어지간해서 그렇게 길 헷갈릴 일은 없을 거예요. 거의 떨어지는 구조라. 자, 저 아래쪽에 적들 있죠. 내려갈 때 적들이 좀 많은 경우가 있어서 잘 보고 내려가셔야 돼요. 잘못하면 내려가자마자, 마법 둔성 반지 죽고 내려가자마자 기습당해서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돌진 쓰고 있고, 그래도 체력 30 찍고 나서 그렇게 죽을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그냥 칼질만 해도 심판자의 방패랑 그런 거 이용하면서 체력은 그렇게 부족하진 않을 겁니다. 자, 이제 또 아래쪽으로 거의 그냥 계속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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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고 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려가자마자 여기 수풀 쪽에 몹들 한 두 마리 정도 숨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 자체는 그다지 위협적이진 않습니다. 어지간히 둘러싸여서 삽질하지 않으면은 뽁뽁이 같은 거 사용하고 지나가면 훨씬 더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앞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요 녀석들은 독 옮깁니다. 독.
자, 지금 독에 걸린 거 같은 경우에는 데몬즈 소울 같은 경우에는 독이나 역병 같은 게 한 번 걸리면 사라지질 않습니다. 무조건 템을 이용해서 지워줘야 돼요. 자, 귀족의 연꽃을 이용해서 지워주고, 이쪽에 있는 게 2지역의 상인, 아니 5지역의 상인, 귀족의 연꽃, 과부의 연꽃 같은 걸 판매하니까, 일단 과부의 연꽃은 역병 때문에 혹시 뭐 사갈 거면 사가도 되고, 그거 아니면 뭐 무시.
You there, won't you?
뭐 신의 탈리스만이라든가 뭐 여러가지 무기를 팝니다. 다만 가격 자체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소 좀 비싼 편이라 여기서 굳이 무리하게 뭘 구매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아래쪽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역병을 옮기는데 얘네들을 웬만하면 마술로 잡는 게 편해요. 안 그럼 네, 요런 식으로 역병이 걸리는데, 역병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데미지가 더 높아진다는 괴랄한 설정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마술로 제거를 하지 않으면 요런 식으로 다시 이 바가지 아이템을 구매하러 가게 됩니다.
Please,
자, 혹시 모르니까 전 하나 더 구매해 놓을게요. 웬만하면 마술로 위쪽에 잡으세요. 그러면은 맞을 일 없으니까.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약간 실수가 있어요. 이쪽 앞으로 지나가면 뒤쪽에서 적이 떨어집니다. 지금 이제 자, 요 녀석 잠깐 무시하고 뒤쪽을 이제 보면은 적이 떨어져 있는 게 보이죠? 저 녀석들을 먼저 제거하고 요 큰 녀석을 끌어낸 다음에 상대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약간 지금 이런 식으로 무대포로 싸우는 이유가 단순히 그냥 까먹어서입니다. 기습을. 큰 녀석 같은 경우에는 강인도가 굉장히 높은 녀석이기 때문에 공격 다 한 다음에 잠깐 뒤로 빠졌다가 공격 다 하고 나서 들어가서 한 대 두 대 때리고 다시 뒤로 물러서고 요걸 반복하시면 됩니다. 패턴 자체는 간단한데 맞으면 누워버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좀 까다로워요. 자, 또다시 중도. 네, 방금 보신 것처럼 대충 어느 정도 맞아가면서 싸워도 지금 체력 30이라는 스펙 기준으로는 그다지 안 죽긴 해요. 자, 이 앞에 아유, 사거리 길다. 자, 요 거대한 녀석 같은 경우에는 자, 공격 유도한 다음에 한 대, 두 대 때리고 뒤로 피하고 한 대 피하고 요거 반복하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공격 먼저 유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격 딱 피하고 들어가서 한 대씩만 혹은 두 대씩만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패턴 자체는 저게 끝이라서 아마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요렇게까지 하고 나면 이제 보스방. 자, 내려와서 뒤쪽에 있는 일단 아이템 먹어주고 만월초 3개. 자, 거머리 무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화염 약점이라서 저희 송진을 바르고 나서 때리시면 돼요. 일달 펄션에는 송진이 안 발리니까 레이피어로 바꾼 다음에 송진 발라서 그대로 때리기. 아이고. 자, 공격 뭐 그다지 강한 편 아닌데 거머리 같은 경우에는 요거 맞으면은 지속적으로 체력 깎아먹습니다. 한 대 데미지는 별로 안 크더라도 체력 빠지는 속도가 은근히 좀 높기 때문에 맞은 거 약하다고 방심하다가는 훅 가는 경우가 많아요. 패턴은 솔직히 볼 필요가 없고 보기도 힘드니까 그냥 뭐 대충 공격하겠다 싶으면 뒤로 빠졌다가 공격 끝나면은 가서 송진으로 푹푹푹푹 찔러주시면 그대로 끝입니다. 레이피어를 조금 더 강화하고 왔으면 더 잘 잡혔을 텐데 뭐 레이피어 없어도 송진발로도 대충 잡을만해요. 레이피어가 지금 한 2강목인가 그런데 그래도 데미지 잘 들어가죠. 체력 30을 찍고 왔으면 공격력 자체도 센 편이 아니고 뭐 그냥 간단하게 슥슥슥 하면 끝납니다. 정말 패턴이란 거 볼 필요 없이 그냥 때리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뒤쪽에 아이템 좀 있는데 다 잡템이니까 드실 분들은 드시고 아니면은 그냥 스킵. 자, 이렇게 해서 5-1 보스가 끝났습니다.